느낌일 거고요. 브랜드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이태리 브랜드가 맞아요. 38년 역사를 자랑하는 이태리 브랜드고요.
네.
이거 여러분들한테 저 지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입은 거지 이런 물결 모양의 여러분 프리컷을 여태까지 입어보셨냐는 얘기예요.
그쵸. 예.
처음 입어봤다니까 저는. 프리컷은 그냥 가위로 쭉 자르는 거지 어떻게 이렇게 물결 모양으로 프리컷을 하냐고요.
어.
이게 사방 프리컷이에요. 사방 프리컷. 이런 기술력이요. 우리 갖고 있는 데가 별로 없다니까요.
그럼요. 국내에선 거의 보기 힘든 기술력이에요.
이런 사방 프리컷이 그러다 보니까 프리컷 여태까지 우리 왜 싫었어?
300분?
우리 왜 싫었어요, 프리컷? 힘이 없잖아요.
그리고 투박해 보이잖아요.
힘이 없잖아. 그 프리컷 비싼 돈 주고 사서 몇 번이나 입으셨어요? 힘을 그리 해가지고 힘이 없으니까 받쳐줘요?
늘어나고.
올려줘요? 그러니까 우리 프리컷 사놓고 몇 번 못 입고 나 프리컷 안 사, 안 사 이랬잖아요.
어.
지금 주문 전화 폭발해요. 보세요. 몇 가지가 없고 제가 진행하는 고정 프로에서도 프리컷을 진행했을 정도로 나수지는 프리컷 매니아예요. 그런데도 처음 입어봐요. 저는 왜 프리컷을 좋아하냐면 피부가 진짜 예민해서 프리컷, 저 속옷 되게 매니아거든요.
음. 자, 450분.
속옷 비싼 것도 되게 많이 사요. 아시죠?
음.
전 여행만 가면 속옷을 다 모아. 남들 자석 모으듯이. 세계 각국의 비싼 속옷을 다, 어머. 500콜 떴어요?
<gasps> 엄청난 속도예요, 여러분.
처음 보세요, 이런 거? <laughs> 처음 보세요?
예.
저도 근데 이태리 브랜드의 프리컷을 처음 봐요.
음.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거라 생각을 해요. 근데 보세요. 다 벗겼어, 수진아. <laughs> 이렇게 생겼는데 솔직히 프리컷 자체가 그냥 일직선으로 가위로 잘라놓은 것 같은 거는 단점이 뭐냐면 우리 단점 얘기를 하자 이거예요. 말려요, 끝이. 끝이 말리죠.
음.
근데 이거를 입으면서 제가 장점을 뭘 느꼈냐면 땡겨봤거든요. 막 뭐 입었을 때 프리컷은 원래 어떤 단점이 있었어요? 웃지 말고. <laughs> 흐물거리는 단점이 있었어요.
네.
흐물거리는 단점이 있었는데 이러다 보니까 쫄깃하니까 어때요? 찹쌀떡처럼 잡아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프리컷 여태까지 입어보신 분들이 야, 프리컷 비싸기만 하고 야, 봉제 없는 거 말고 단점 투성이야 이러셨던 분들이 프리컷 보고 이런 거 입어보시고 야, 프리컷도 진짜 진화해서 좋아졌어 이러는 거예요.
오. 음.
며칠 돌아다녔잖아요.
음.
며칠 돌아다녔잖아요. 이게 솔직히 말씀드려서 제가요 패드를 안 넣어요. 지금은 넣었죠. 방송이니까. 왜? 우리 그 정도로 친한 사이는 아니잖아요.
<laughs>
가족은 아니잖아요. 아유, 막 아빠 앞에서도 막 좀 그렇잖아요.
네. 그쵸.
집에서는 아예 패드조차 안 넣어. 근데 신세계예요. 정말이에요.
혁명.
이 방송 보시는 분들 이거 구입하신 분들 지금 최고콜 간다. 700콜까지 가요. 잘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신세계를 경험하게 해드릴게요. 집에서는 그 패드 넣지 마세요. 저희 드리거든요. 패드 드리죠.
음.
근데 넣지 마세요. 집에서는 완전 신세계.
자, 700분.
꿀잠이라는 거를 진짜 예약.
어.
정말 저는 그랬고요. 개인적인 거지만. 왜냐하면 모달이라는 소재 자체가 자연 친화적인 소재일 수밖에 없어요.
음.
너도밤 나무에서 추출한 소재잖아요. 그러니까 소재 자체가 딱 입으면 그냥 달라요.
아니, 우리가 하다못해 자는 이불로 쓰이는 소재잖아요.
다 그치.
덮고 자는 이불인데 입고 잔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리고 겉옷으로 쓰이는 일보다 속옷으로 쓰이는 일이 더 많은 소재예요.
그럼요.
그럼 뭐가 다르겠어요? 맞아요. 살에 닿았을 때 촉감 때문에 속옷으로 선호하는 거예요. 아니면 겉옷으로 선호하겠죠. 근데 모달이라는 소재가 왜 속옷으로 선호를 하는지를 생각해보라 이거죠. 안 비쌀까요? 안 비쌀까요? 위아래 다 모달, 여러분. 그리고 물결에 wave free cut. 봉제를 채우려고 다 필요 없어. 저희는 그거 버린 지 오래예요.
자, 고객님 보세요. 이렇게 가슴 라인도 예쁘잖아요. 노와이어에 밴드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등판.
식스노입니다. 근데 가슴 라인 예뻐지고 보세요.
보세요. 안 입은 것 같죠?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브라 안 했지.
안 한 것 같은 느낌.
<laughs> 여기 끈 있잖아.
끈 있잖아요.
근데 봐봐요. 보여드리면 저는 매진이 아마 꽤 사이즈가 많이 들 거예요.
자, 매진 예상 사인 뜹니다.
저는 사실 첫 번째로 가장 편안함을 느꼈던 건 소재예요. 이제 날씨가 갑자기 더워지면서 모달이란 소재에 대해서 여러분은 와우 깜짝 놀라 감탄하실 일만 남았어요. 저는 소재에 대해서 되게 민감하거든요. 저 소재에 진짜 목숨 걸잖아요. 저는 무조건 소재예요. 비싸다고 비싼 것만 입지 않아요. 제가 실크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 관리가 너무 까다롭고 실크를 하나만 입었을 때 그 땀 젖었을 때 그거 어떻게 감당할 거예요?
진짜.
얼룩덜룩. 근데 모달이란 소재는 지금 제가 이거 딱 입고 여기 물결 지는 거 이렇게 보이세요? 모달이란 소재를 지금 아예 이거 저 집에서는 패드도 안 넣고 그냥 하나만 입고 막 돌아다니거든요.
너무 편해요. 안 입은 것 같아요, 진짜.
그냥 모달은 착용감이 무. 속옷으로 쓰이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모달이란 소재 자체가 모달 하면은 비싼 속옷에 쓰이는 소재. 그리고 침구, 잘 때 덮고자. 숙면을 취하기 위해서 잘 때 덮는 이불, 베개.
그거예요.
얼마나 편하겠어요, 소재가.
네.
침구 소재인데 막 뻣뻣하고 꺼슬거리면은 내 몸에 닿는 소재예요. 내 몸에 닿는 소재. 막 드레스 만들 때 누가 모달로 만들어요? 드레스 만들 때 웨딩 드레스를 모달로 만들어요? 아니면 막 모자 모달로 만들어요?
네.
그죠?
그죠.
가방을 막 모달로 만들어요?
안 되죠.
만들 수는 있겠죠. 근데 모달이란 소재 자체가 내 몸에 닿는 아주 초밀착, 그것도 속옷 이러고 만드는 소재가 아니에요. 내가 느끼려고. 아, 좀 말이 그런가? <laughs> 내가 느끼려고 만드는 소재가 모달.
그럼요.
물결 보세요. 완전 밀착.
초밀착.
이건 그냥 정말 저도 모르게 썩소지였죠, 지금. <laughs>
<laughs>
그냥 정말 이거는 팬티하고 지금 같이 입었거든요. 내 몸의 힐링이라고 생각했어요, 정말.
맞아.
그래서 운동할 때도 입고요. 잘 때도 입었고요. 속옷을 입는 게 행복했어요. 샤워를 하고 딱 나왔거든요. 그냥 수건 위에 이렇게 올려놓고 들어갔어요. 근데 입으려고 생각만 해도 행복한 거야. 휴식이었어요, 저한테는. 속옷을 입으러 가는데 행복한 거예요. 와, 나 저거 입으면 너무 편해. 상상을 하게 되대요. 속옷을 입는데 아씨 입기 싫어. 이게 아니라 보통은 아씨 입기 싫어. 아 여기 보면 불편 이러잖아요, 보통. 근데 저걸 입으러 간다고 생각하니까 아 좋아. 나 저거 이러고 있는 거예요.
<laughs> 너무 편하니까.
너무 편하니까 이거를 집으로 가면서 아 빨리 입고 싶어.
예.
아, 좋아. 이러고 있는 거예요.
입어도 느낌이 안 나거든요.
그러니까 여태까지 그런 속옷이 있었냐고요. 생각을 해보자는 거예요. 무슨 웅변하고 있어 지금.
<laughs>
Oh my god이더라니까요. 참 신통방통하더라니까요. 그래서 지금 1000분씩 접속해서 들어오시는 이유가 저는 그거 같아요.
네.
한번 입어보고 싶으신 거죠. 아, 이에서 속옷 방송을 하는, 그 속옷 방송을 물론 많이 하죠. 많이 하는데 5000세트 넘게 나갔어요?
어머, 어머, 어머.
<gasps> 너무 많이 나갔다.
5300세트?
5000세트 넘게 나갔어요?
이제 물량, 여러분.
지금 저희 그래서 아예 매장 8 사이즈는 매진됐죠.
예.
저희가 진행하는 속옷 브랜드가 여러 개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안에서 제가 진행하는 브랜드는 정말 극소수예요. 저는 거의 의류 방송을 주로 해요. 그리고 제가 진행하는 속옷 브랜드는 정말 극소수. 근데 사실 제가 이 이태리 브랜드 크리스티즈 방송한다고 딱 했을 때 상상도 못했어요. 이런 웨이브를 할 거라고 상상도 못했고 이 집게 되게 예쁜 게 엄청 많이 나올 거래요. 앞으로. 여러분들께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두 번째 놀란 건 가격 보고 놀란 거예요. 당연히 한 19만 원대, 18만 원대 할 거라고 생각했죠. 왜 이태리 브랜드 속옷이 원래 비싸요. 홈쇼핑에서도 비싸요. 한 19,000원 막 이 정도 해요. 맞죠?
그쵸.
저렴해봐야 한 16만 원대 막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근데 솔직히 저도 이렇게 입었지만 이렇게 대놓고 <laughs> 입으실 필요는 없어요. 근데 저는 오프숄더를 되게 좋아해요.
네.
왜냐면 뱃살도 많고 이래서 배꼽 티는 못 입어도요. 보여드릴 게 어깨밖에 자신이 없어.
네.
<laughs> 아, 짓궂죠.
<laughs>
<laughs> 그래가지고 오프숄더를 되게 좋아해요. 보자 어디 한번.
네. 그쵸. <laughs>
오프숄더를 되게 좋아해요. 근데 이게 제일 좋은 게 누가 브라끈 내놓고 오프숄더 입으면 그렇게 우리 할머니가 축혀. 할머니 오프숄더 가면 뭔 shoulder? <laughs> 오프숄더 뭔 숄더? 이렇게 올려. 멋을 몰라. 근데 요런 거 입고 딱 이렇게 하면 안 올려요. 이게 멋인 줄 딱 알아.
어머. 맞아.
이렇게 하고
너무 야하지 않고 부담스럽지 않잖아요.
부담스럽지 않잖아요. 그리고 어깨가 막 짓눌리고 막 이러는 게 아니, 이게 어깨가 너무 편한 거예요.
오.
하루 종일 입고 있어도. 그리고 가슴이 크신 분들도 또 좋아해요. 왠 줄 아세요?
맞아.
가슴의 무게를 다 감당해야 되는 게 어깨예요. 그 얇은 게, 그 조그만한 게 얼마나 불쌍해. 무슨 죄야.
진짜.
그죠? 근데 너무 편한 거예요.
눌린 거 하나 없죠? 빨개지지 않았죠? 자국 남아요.
물결.
근데 예뻐.
들뜸이 하나 없어.
예.
들뜸이 하나 없이 아예 초밀착이 돼서 그냥 내가 어떻게 움직이던, 내가 어떤 과격한 움직임을 하던, 그래서 제가 그랬잖아요. 필라테스 할 때, 과격한 헬스 할 때, 스트레칭 할 때, 움직일 때 그냥 내 몸과 하나가 돼서 내 스킨 같은 브라, 찰떡 브라, 모찌 브라. 근데 모달 소재. 기능성 소재 여러분 아무거나 다 갖다 보세요.
예. 소재 한번 보여드릴까 봐요.
기능성 소재 아무거나 다 갖다 대보세요.
오.
모달을 이길 수 있을까요?
진짜.
그 기능성 소재 자연에서 왔대요? 그 기능성 소재 나무에서 추출했대요? 모달은요, 포도밤 나무에서 추출한 소재예요. 나무는 기계가 만들지 않아요.
지금 보세요, 여러분.
안 입은 것 같죠?
저 안 입은 것 같죠?
입어.
저 이게 원피스가 진짜 얇아요. 완전 여름용 진짜 비닐 한 장 같은 느낌인데 어딨죠?
안 입은 것 같죠?
안 보여요.
신기, 방기, 통기.
거의 여기까지 보정이 들어가는데 제가 살이 이 정도 있거든요? 근데 매끈하죠? 티 하나도 안 나요. 진짜 편하다니까요? 제가 막 움직이고 막 춤을 춰요. 난리 났어요.
네.
뭐 말려 올라가지 않아요. 어디 없어요. 말려 올라가야
저는 이게요, 사실 이렇게 일부러 보이고 입을 필요는 없어요. 근데 처음에 저희 담당 PD 저랑 딱 보고 나서 저희가 이제 다 또래예요. 이쁜 속옷 아니면 안 입을 나이잖아요. 아직은 너무 올드한 속옷을 입기 싫죠. 지금 51초 남았어. 근데 너무 예쁘다.
아, 보여도 예쁘. 에이. 프리컷인데.
마지막으로 미나 씨 입은 거 한번.
<laughs> 여러분 빨리.